자, 팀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선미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부암서희스타힐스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곧 분양을 앞두고 있는데요. 부산에서 이런 대단지 아파트를 참 오랜만에 분양하는 관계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눈독 들이고 있습니다. 궁금한 분들이 많을 텐데 오늘 여기서 심층 탐구를 한번 해보는 걸로 하시고요. 천이백구십오 세대 대단지입니다. 네, 근데 그것도 그냥 천이백구십오 세대가 아니고 옆에 또 거대한 단지를 같이 끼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아요. 저기 이제 바로 옆에 광역도가 있거든요.
네.
그걸 보시면 바로 옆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백양산 롯데라고 되어 있죠.
음. 네, 저게 지금 시공 중에 있고 세대수가 지금 이천백구십오 세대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열세 개 동에 천이백구십오 세대가 지어질 예정인데 그렇게 되면 이제 전체적으로 신규 아파트가 삼천사백구십 세대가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새 아파트가 삼천사백여 세대가 들어오는 거니까요. 진짜 완전 저 일대가 완전 바뀐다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아, 네, 일단 상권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도로 이런 것들이 아예 바뀌거든요. 현재의 모습이 아예 없어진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여기 부암동을 한번 잠깐 크게 생각을 해보면요. 대표적인 그 랜드마크가 저기 부산 시민공원이 있습니다.
네.
네, 시민공원에서 조금 떨어져서 여기 위치해 있는 게 이제 부암동이고요. 부암동 같은 경우는 이제 저도 현장을 가봤지만 솔직히 말해서 저 위 좀 언덕에 있습니다.
네, 맞아요.
우리 소위 고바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고바이가 아니라고 할 수는 없어요.
<laughs> 아, 맞습니다. 평탄화 작업을 하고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생각하듯이 막 이렇게 등산하듯이 이렇게 <laughs> 올라가는 그런 고바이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어, 일단은 저희가 밑에 있는 평탄화 작업을 하고 그 위에다가 시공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예, 네네. 음. 지형 자체가 경사가 있는 지형에 지어지다 보니까 단지 안에 데크 시공을 해서 단지는 모두 다 거의 평탄화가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근데 대신에 이제 아래쪽에 이 큰 길에서는 이렇게 좀 차를 타고 올라와야 되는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교통적인 부분을 좀 말씀드려보면 지하철과 버스를 연계해서 대중교통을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기존에 있는 아파트들이 많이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도 버스는 모든 노선이 다 다닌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백양산 터널이 있는데 북구 쪽으로 넘어가는 라인이기 때문에 북구 쪽에 계신 분들이 지금 문의가 좀 많으신 편입니다.
아, 저 백양터널을 넘게 되면 이제 모라동이 나오는데 그쪽에서 이제 부산 진구로 좀 넘어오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시나 봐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특히나 방금 전에 또 말씀해 주셨지만 여기가 그냥 일반 신규 택지처럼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에 짓는 게 아니거든요. 기존에 그, 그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는 주거단지에 같이 지어지는 그런 재개발 현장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그 인프라들을 누리면서 도로도 정비되고 조금 더 깔끔하게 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리고 학교는 이제 옆에 동원초등학교하고 그리고 위쪽에 동양초중학교가 보입니다.
네.
거기서 동원초등학교로 이제 백 퍼센트 배정을 받나요?
동원초등학교로 백 퍼센트 배정 예정이고요. 안전하게 초등학교로 등원할 수 있는 지금 길을 만들 예정입니다.
아, 등굣길을 조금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예, 길을 하나 더 만든다 그 말씀이시네요.
네. 아, 네.
동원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초품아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뭐 동양중학교, 동평중학교, 계성고등학교 뭐 이렇게 중고등학교까지 다 있는 그런 환경으로 초중고를 모두 다 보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겠네요.
저희가 또 트렌드 마크로 내세우고 있는 거는 저희가 백양산을 끼고 있거든요. 이렇게 산자락처럼 둥글게 끼고 있어가지고 등산하시기에도 편하고.
아, 네. 우리 젊은 사람들은 또 직장생활 한다고 바쁘고 이런데 제가 이 다니다 보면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은 등산로가 옆에 있는 아파트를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어요.
어, 네, 맞습니다.
예, 그거를 진짜 많이 따지시더라고요.
음.
여기는 또 백양산으로 바로 등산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또 갖춰지겠네요.
네.
뒤쪽에 산이 있는 숲세권 아파트라는 걸 또 한번 볼 수가 있었고요. 일단 제일 돋보이는 환경은 백양산 롯데캐슬 이천백구십오 세대 그런 매머드 단지 바로 옆에 딱 붙어가지고 이 형제처럼 그런 점에서 상당히 좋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뭐 가격 상승 부분에 있어서도 되게 장점이 될 걸로 저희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정남향에서 바라본 모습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V자로 해가지고 어, 남동향, 남서향 이렇게 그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하 이 층에서 최고 높이 지상 이십칠 층까지 지어지게 되겠습니다.
아, 이십칠 층까지 올라가게 되면 부산 진구 넘어서는 부산 전역이 뭐 훤하게 다 보이겠네요.
네, 그럴 걸로 예상됩니다.
아, 예, 대단할 것 같습니다. 앞에는 또 당감 칠 구역 재개발이라고 되어 있는데,
신규 아파트가 들어오면은 또 여기도 또 묶어서 이제 더 대단지를 이룰 걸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음, 그렇죠. 이런 데도 이제 새 아파트가 들어오면 더 인프라가 강력해지겠죠. 예, 그럴 것 같고 도로 같은 것도 엄청 깔끔하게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이쪽으로 가게 되면요, 이제 여기가 동원초등학교, 아까 말씀드렸던 초등학교인데, 아, 여기 이 길을 말씀하신 건가 봐요.
네. 아, 네.
예.
아까 제가 설명드린 길인데요.
예.
단지에서 이쪽 길을 이용해서 올라와서 이쪽으로 이제 초등학교 쪽으로 안전하게 가실 수 있도록 여기 이렇게 길을 내드릴 예정입니다.
음. 아, 이거 좋네요.
네.
사실 현장에 가보면 지금 이런 거는 상상을 할 수가 없거든요.
아, 그렇.
왜냐면 여기 월드 메리디앙 아파트가 이렇게 딱 있고, 그 다음 바로 이렇게 펜스를 쳐놓고 현장이 있으니까, 아, 이거 동원초등학교 옆에 있긴 한데 어떻게 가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여기에 또 뭐 엄청 밝게 또 만들어 놓을 거지 않습니까?
아, 네. 네네. 음.
그러면 안전한 통학 환경이 될 것 같고요.
네.
작은 도로 하나만 건너면 바로 등교를 할 수 있으니까 어, 상당히 괜찮네요.
네. 네, 맞습니다.
통학 환경 부분에서. 이제 저쪽에 원형 교차로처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도로를 깔끔하게 정리를 해 놓은 모습이 보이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차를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쪽 곳곳에 들어가서 지하 주차장으로 바로 연결을 들어갈 수 있는, 네, 그런 환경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소공원 같은 거, 이런 것들이 곳곳에 잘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아, 정말 공원처럼 단지를 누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오른쪽 편으로 요 백양산을 갈 수 있는 그 등산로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등산로. 아.
그래서 등산로랑 매우 가까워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쪽 가까이 또 와서 보면요, 이쪽에도 이제 소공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너무 공원이 잘 조성이 되어서 나중에 다 만들어진 모습을 보면 이 환골탈태라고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정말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에 이제 대형 잔디마당이라 해서 광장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제일 메인이 되는 그런 조경시설인 것 같아요.
네. 네.
광장이 있어서 아이들이 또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겠네요. 어, 앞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전부 다 차가 다니지 않는 그런 도로이기 때문에 어, 신나게 뭐 자전거를 탈 수도 있고, 그래서 요새 신축 아파트들이 인기가 많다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이런 것 때문인 것 같아요.
네. 네, 안전하게 이제 애들을 내보낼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아파트 안에 들어오면 나갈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아파트 안에서 다 놀 수 있고 해결할 수 있고 그러니까요.
네.
커뮤니티 시설 같은 것도 마찬가지인데 혹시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키즈룸이랑 실내 골프 연습장도 있고요. 스터디룸, 그다음에 주민회실, 이런 기본적인 공동시설은 지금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음, 키즈룸까지 부모님들이 좋아하는 그런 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네요.
네.
그런 부분들이 신축 아파트의 인기를 특히나 대단지 더 높여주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네.
오십구 에이 타입과 C 타입입니다. 공용 면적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을 뿐 평면은 같으니까 오십구 에이 그리고 C 타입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 평대인데요.
네.
양쪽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전면 거울로 해서 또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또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요거는 네, 요거는 천연 대리석 디딤판으로 저희가 시공을 했습니다.
이 디딤석이 또 그거라면서요. 네, 천연 대리석으로 좋은 걸 지금 넣어 놓으셨고요. 이제 여기는 방, 방, 거실, 방에 포베이 판상형입니다. 이제 욕조가 들어가 있는 공용 욕실이에요. 앞쪽으로도 이제 회색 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인테리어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네.
앞쪽에 붙박이장이 하나 설치된 모습이 보이네요. 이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는 확장 시에 제공되는 품목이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보니까 여기 벽인 줄 알았는데 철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가변형 벽체란 말씀이시죠?
네.
그래서 옆방으로 저희가 벽을 뚫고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어, 여기는 방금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가변형 벽체를 통해서 이렇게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총 세 가지로 선택이 가능한가 봐요. 음.
침실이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고 하시면은 합치셔가지고 사용하시고 거실 사용하실 수 있고요.
지금 모델하우스처럼요.
네.
네, 이거는 추가 비용이 드는 게 아니고 이 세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하면 되는 선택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시겠네요.
네.
네, 그래서, 어, 특히나 요새 거실 넓은 거 좋아하는 분들도 많은데 저것도 뭐 선택해 놓으면 또 취향을 만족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거실로 가는 길에 여기 팬트리 기본 제공되어 있거든요. 한번 열어보면 네, 오십구 타입에 이렇게 주방 팬트리까지 있으니까 네, 이 부분은 상당히 좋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거실입니다. 아늑한 느낌이 나는 이십 평대의 거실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역시나 판상형이라서 네모 반듯하게 이렇게 잘 나오네요. 월 패드가 또 이렇게 있는데요. 이 월 패드를 통해서 전기나 아니면 뭐 난방 상황 같은 거 그런 것도 볼 수 있고 엘리베이터 콜도 할 수 있고요.
네.
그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뭐 세대 간 통화라든지 공동 현관 출입문 제어라든지 이런 걸 하실 수가 있는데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원격 제어가 가능하시고요.
음,
요즘에는 이제 그 코로나 시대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언택트 시대잖아요.
네.
그래서 검침원 방문 없이 원격으로 전기, 수도, 가스 등 사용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검침원 아저씨가 우리 집에 안 와도 된다는 거.
네네. <laughs>
<laughs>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실 끝에서 주방 쪽을 바라본 모습이거든요. 이십 평대임에도 잘 빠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요새 이제 무광이 대세인데 전부 다 무광으로 해서 차분한 느낌을 많이 줬네요.
네.
모던한 느낌. 그리고 여기 사 인용 식탁도 이렇게 들어가서 뒤쪽에 의자 빼도 넉넉한 공간이 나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 이거는 이제 오브제 냉장고라고 해서 또 유상 옵션으로 이렇게 빌트인 넣을 수 있나 봐요.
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음, 어, 이것도 많이들 선택하실 것 같네요. 이렇게 빌트인으로 넣어 놓으면 참 깔끔하고 좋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디귿자로 주방을 빼놔서 동선이 상당히 좋은 점을 볼 수가 있고, 상판 그리고 벽면에 지금 엔지니어드 스톤이 어, 적용이 되었는데 요건 이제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가 있는 거고요. 유상 옵션을 선택하지 않을 경우에는
한 인조 대리석으로 설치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밑에 절수 패드 있는 것도 보이고요.
네.
주방창을 열 경우에 거실이랑 맞통풍이 시원하게 또 잘 되는 거죠.
네, 환기랑 통풍이 잘 될 걸로 생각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빌트인 전기 오븐은 기본으로 제공되는 점, 어, 보이네요.
네.
이제 이 뒤쪽으로 보면요, 이제 세탁실이라고 하죠.
네네.
다용도실이라고도 하고요. 네, 그래서 이십 평대에는 이제 냉장고 자리가 두 개가 안 나와서 조금 곤란을 겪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여기에는 이렇게 김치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여기 이렇게 또 있네요.
다용도실입니다. 네.
이쪽으로는 이제 세탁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
그 세탁실 안에는 또 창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가 또 가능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안방 쪽이에요. 안방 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요, 전동식 빨래 건조대 설치가 된 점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화장대와 부부 욕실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을 거예요.
네.
드레스룸의 문이 굳게 닫혀 있는데 궁금해라고 닫아놓은 건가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폭이 넓은 드레스룸이 이렇게 나옵니다. 특히나 또 여기 앞에 창이 있기 때문에 저 점이 상당히 좋죠. 네, 안방 문하고 같이 열었을 때 맞통풍 가능하니까요.
네. 네네.
확장 시에 제공되기 때문에 여기 세팅되어 있는 이런 가구들도 전부 다 제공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요 모습 그대로.
옷은, 옷은 제공 안 됩니다. <laughs>
아, <laughs> 예. 예. 네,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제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고요.
네.
안방 욕실에는 해바라기 샤워 수전이 달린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고요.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네요.
여기 타일은 이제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음. 아, 예, 이게 이렇게 군요.
네.
까슬, 까슬까슬한 느낌이 조금 들고요.
<laughs> 네네.
그리고 여기에 비데까지도 기본 제공 품목이라고 나와 있네요.
네, 기본 제공 품목입니다.
화장대에도 이제 여기 열어보세요 되어 있거든요. 열면 이렇게 수납까지도 다 할 수 있고, 요 밑에 아래쪽에도 전부 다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대에서 쓸 물건들 그리고 욕실에서 쓸 물건들도 다 이렇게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씨 타입이고요. 여기도 역시 A와 C가 평면이 같습니다. 포베이 판상형이고요.
네.
역시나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또 천연 대리석. 네.
네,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했습니다.
네, 요거를 꼭 말해줘야겠죠.
아, 네네.
네.
천연이기 때문에.
<laughs> 네네.
<laughs> 네, 꼭 강조.
천연이므로 꼭 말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방, 방, 거실, 방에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역시나 제일 앞쪽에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은 아까 오십구 타입에서 봤던 모습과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자녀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이고, 여기 붙박이장, 발코니 확장 시 포함되는 품목입니다.
무료로 제공됩니다.
네, 옆쪽으로 가게 되면요, 두 번째 작은 방이 있거든요. 아까 오십구 타입에서는 이제 이쪽을 가변형 벽을 철거해서 방 통합형으로 이렇게 해놨었는데, 여기 이제 가변형 벽을 철거하지 않고 온전한 방으로 사용하도록 지금 세팅을 해놨네요.
네. 창을 보시면은 요즘 트렌드에 맞게 창호를 크고 또 길게 뺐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음, 아, 그렇네요. 요새 신축 아파트 모델하우스 가보면 어떤 데는 요거 반만한, 삼분의 일만한 거 딱 달려있는 데도 많은데 거실처럼 이렇게 다 빼놓은 점이 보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도 역시나 가변형 벽체 선택형으로 해서 요건 이제 유상 옵션이 아닙니다. 요 세 가지 중에 선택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거실을 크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앞에 있는 벽을 철거해서 거실 통합형으로, 그리고 방을 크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방 통합형, 침실 통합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가는 길에 여기는 이제 컬러가 좀 다르네요.
네.
네, 푸른색 계열로.
네네.
근데 팬트리가 여기 있습니다. 팬트리 열게 되니까 오, 팬트리 크네요.
네, 팬트리가 이제 어, 크기도 큰데 고객님들이 가장 좋아하셨던 점이 이제 팬트리와, 네, 저기서 이제 주부님들 같은 경우는 동선 자체가 다용도실에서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뚫리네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저기 앞에 다용도실이 보이는데 주방 옆, 저기서 이제 주로 그 재활용 쓰레기나 아니면 뭐 음식물 쓰레기를 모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네네.
거실을 이렇게 거쳐서 가야 되는데 원래라면, 근데 여기 이제 거실을 안 거쳐서 이쪽으로 쭉 이렇게 나갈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럼 우리 특별하게 오늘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아, 네, 그럴까요?
예, 여기를 한번 지나가 볼게요. 팬트리가 대형이에요. 진짜 양쪽으로 시스템장이 잘 마련이 돼 있어서 엄청 팬트리가 크고 실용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니까 여기 이제 세탁실이 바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도 창 있는 모습 보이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바로 주방이 나오죠. 팔십사 타입의 주방이에요. 역시나 위쪽에 엔지니어드 스톤 주방 상판, 벽면,
요거는 유상으로 제공되게 되고, 만약에 선택을 안 하시게 되시면은 인조 대리석으로 설치가 됩니다.
네. 네네, 깔끔하고 그리고 넓게 잘 빠져서 주부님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자, 이 주방에 서서 거실 방향을 바라본 모습이거든요. 여기도 오브제 냉장고, 냉동고 이렇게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유상 옵션 같은 경우에는요, 오브제 냉장고 선택형이라 해가지고 선택을 하게 되면 김치 냉장고, 냉장고, 냉동고 이렇게 세 가지 삼형제가 같이 들어오는, 네, 냉장고만 들어오는 거 아닙니다.
네네. 아, 맞습니다. 아, 네.
네, 냉동고 형님이랑 김치 냉장고 동생이랑, 네, 삼형제가 같이 들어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수납장 잘 되어 있죠?
아유, 컬러 선택이 참, 참 좋네요.
네.
예.
되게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네네, 그런 것 같아요. 거실은 역시 서른 평대 거실답게 시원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이제 안방 쪽인데요. 침대를 하나 놓아놔도 충분히 앞쪽에 공간이 나올 만큼 빠진 것 같고요. 뒤쪽으로 드레스룸을 궁금해 하실 거예요.
네, 열어봐 드리겠습니다.
드레스룸 한번 볼까요?
<laughs>
드레스룸도 폭이 굉장히 넓게 그 공간이 잘 빠졌네요.
네.
답답한 느낌이 없습니다.
네.
사실 이 정도면 이 벽면에 장 하나 더 넣어도 될 만큼의 폭인데 그러시진 않으셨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아무튼 이쪽 한쪽으로 해서 이렇게 장이 잘 제공되기 때문에 공간적으로 굉장히 넓다고 느껴지고요. 그리고 역시나 창이 앞쪽에 있어서 환기까지도 가능한 부분이 또 돋보입니다.
어, 창이 없으면은 습하기도 하고 환기가 잘 안 되는 반면에 저희는 뭐 옷이나 이런 거 보관하기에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면요, 안방 욕실이에요. 안방 욕실에는 샤워부스, 해바라기 수전 딸려있는 그런 욕실이고요. 밑에 바닥에는 또 미끄럼 방지, 예, 조금 까슬까슬한, 네, 그런 타일로 되어 있고요.
미끄럼 방지. <laughs> 네. 네.
여기는 이제 타워형이다, 그죠?
네, 타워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쓰리 베이로 돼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 아, 제가 좋아하는 쓰리베이의 타워형이네요.
네.
들어가시면요, 양쪽에 신발장, 그리고 밑에 띄움 시공까지도 앞전에 봤던 그런 유니트들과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천년 대리석.
그렇죠.
<laughs> 네.
천연이라는 거 반드시 밝혀줘야 됩니다.
네네네.
인조 아닙니다.
네. 네.
천연이고요. 여기 앞쪽에 바로 방이 있는데, 여기는 욕실, 방, 그리고 바로 거실이 나오는데요. 엄청 시원한 그런 개방감을 주네요.
네.
네, 네, 공용 욕실이고요.
개방감이 엄청 좋아요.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있어서 네, 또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공용 욕실 바로 옆에는 붙박이장이 딸린 자녀방, 자녀방 역시 창이 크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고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또 조망도 잘 보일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방을 나오게 되면 바로 그냥 주방하고 거실이 나옵니다. 원래 보통의 타워형은 옆에 방이 하나 더 있거든요.
어, 그렇죠.
그래서 이 복도가 길쭉하게 뻗는 그런 구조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거의 뭐 판상형 비슷하게 거실, 주방, 그리고 방이 가까이 있네요.
네.
작은 방이. 지금 화면으로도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주방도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데 가서 한번 보면 역시나 빌트인 전기오븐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벽면과 상판 엔지니어드 스톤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 네.
여기 절수 페달 있는 모습도 보이고요. 옆쪽으로는 세탁실 그리고 실외기실도 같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본 모습인데요.
너무 좋죠.
네, 아, 저는 솔직히 앞에 봤던 것보다 여기가 참 좋다고 느껴지는데, 어, 여기는 많은 분들이 또 선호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네. 아, 그러실 것 같아요. 네.
네네.
경쟁, 경쟁률이 매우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 아, <laughs> 예.
네, 그래서 여기 아일랜드 식탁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여기 옆에 또 식탁을 딱 붙여서 해놓으니까 정말 좋은 공간들이 이렇게 잘 세팅이 되는 것 같고요. 딱 진짜 지금 세팅된 대로 이런 소파를 딱 놔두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여기에 또 팬트리가 있습니다. 여기 열어보면 이렇게 디귿자로 나오는데 아까 팔십사 에이 씨 타입의 팬트리가 워낙에 넓었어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거기보다는 좁지만 그래도 뭐 실용적으로 그쵸, 부족하지 않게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넣으실 거는 다 넣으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자, 그리고 참 돋보이는 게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이제 보통의 타워형은 여기서 이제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맞아요.
그럼 바로 안방이 나와요.
네.
네, 근데 여기는 이제 복도처럼 딱 들어가서 여기에 방을 문 열고 들어가는 거, 그리고 안방은 더 깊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가족끼리도 사생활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 부분에서 또 강점을 가지지 않나.
네네.
거실하고 조금 떨어져 있는 관계로. 어, 여기 작은 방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요. 여기 서재로 꾸며놓으신 모습이 보이는데, 음,
창이 크기 때문에 딱 들어오셨을 때 이제 느낌이 아, 시원하게 잘 빠졌다 이런 느낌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개방감뿐만 아니라 채광 부분에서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공간이 이쪽 안방입니다. 여기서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안방이 이렇게 나옵니다. 안방도 역시나 큽니다. 이게 여기 공간이 진짜 크다는 게 느껴지고요.
네.
그리고 앞쪽에 전동식 빨래 건조대 있는 모습 보이고, 자, 이제 뒤쪽으로 가면요, 여기 이제 화장대, 그리고 욕실, 이쪽이 드레스룸.
네, 맞습니다.
드레스룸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드레스룸의 모습이고요. 드레스룸은 가구가 이렇게 기역자로 빠져가지고 수납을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이 위쪽으로는 이제 화장대. 이 화장대가 제가 지금 눈살미로 보니까 약간 그 그쵸, 입구에 있는 그거랑 똑같은데요.
네. 천연입니다, 천연. <laughs> 네네. 아, 맞습니다.
지금 보니까. 네, 입구에서 천연 대리석이라고 그 디딤판을 강조하셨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 맞습니다.
이것도 강조해 드려야겠네요. 이거 천연입니다.
아, 네.
네, 천연을 기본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다는 거.
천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 욕실, 여기 샤워부스 해바라기 수전 달려 있고요.
비데는 기본 제공됩니다.
네, 음, 안방 욕실의 변기 여기까지 볼 수가 있었네요.
네네.
여태까지 봤던 이 작은 방과 안방이 있는 이 공간은요, 마찬가지로 가변형 벽체를 통해서 어, 세 가지 선택 옵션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지금 모델하우스에 세팅된 대로 방 두 개와 거실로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방을 합쳐서 큰 방으로 사용하는 거, 세 번째는 방 하나와 거실을 합쳐서 큰 거실로 사용하는 거.
네. 네.
팀장님, 자, 이렇게 오늘 부암서희스타힐스 한번 낱낱이 파헤쳐봤습니다.
네. 네.
야, 이거 보니까 이제 새 아파트에 대한 이 갈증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부산 진구에 이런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옴으로 해서 그런 갈증을 또 해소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것 같아요.
네.
이제 여기 모델하우스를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 오픈은 언제쯤 예상하고 계시는가요?
어, 저희가 지금 오픈은 구월 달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 사전 방문 예약을 하셔야지 유니트 관람이 가능하세요.
네.
공식 홈페이지 통해서 사전 예약 접수를 해주시면 일정이 확정이 나면 저희가 문자 메시지로 사전 예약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려고 해요.
네.
그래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사전 예약 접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이제 부산은 조정지역이지 않습니까?
아, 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일 순위 자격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무주택 혹은 일 주택을 소유한 분이고, 그리고 세대주여야지 된다는 점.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이십사 개월 이상 되셔야 되고, 부산의 경우에는 예치금 사백만 원 이상 예치하시면 일 순위 자격 조건이 되겠습니다.
네.
세대 주셔야 돼요.
네. 그렇죠. 그런 부분들을 미리미리 체크하셔가지고 청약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어, 분양가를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요.
네. 네.
어, 아마도 제가 건너 건너 듣기로는 바로 옆에 있는 백양산 롯데캐슬 거기보다는 아마 상당히 메리트 있는 그런 금액으로 나온다.
<laughs> 네네네. 아, 네, 맞습니다.
예, 그런 부분까지는 얘기해도 되겠죠?
네. 아, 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입지적으로 숲세권에 위치한 부산 진구의 새 아파트 대단지, 그뿐만이 아니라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는 단지로 기억을 해주시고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약하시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당첨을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